네, 안녕하세요. 오늘 현장 탐방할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부터 보시죠. 북부 8계 2021 타경 3519 물건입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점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점포라는 말은 요즘에 잘 쓰지 않지요. 상가라고 하는 것이 더 익숙하겠습니다. 현황 사진과 법원 임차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가 전체는 공부상 22.47평인데 쪼개기를 하여서 4개의 상가로 만든 다음 임차인에게 세를 각각 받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주소를 보시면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동 444-4번지입니다. 위치는 1호선 청량리역 3번 출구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있습니다. 가격을 보시면 감정가 34억 9,058만 6,400원입니다. 현재 2회 유찰되어 최저가가 22억 3,397만 5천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제시의 창고 포함해서 28.5평입니다. 이제 법원 임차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상임법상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춘 선순위 임차인 박땡땡이 있는데 배당 요구 종기일 전에 배당을 신청했기 때문에 보증금 전액 4천만 원을 우선 배당 받을 수 있고 매수인이 인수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또한 대항력이 없는 나머지 임차인들도 있는데 대항력은 없지만 재계약 여부 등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오늘은 제 바로 앞에 청량리역 3번 출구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물건지가 여기 청량리역 3번 출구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청량리역 3번 출구 앞부터 해서 물건지까지 먼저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바로 앞이 청량리역 3번 출구입니다. 여기서부터 물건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걸어가면서 주위에 뭐가 있는지도 한번 같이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물건지 앞입니다. 제가 저기 앞에 청량리역 3번 출구부터 걸어왔었죠. 여기가 오늘 물건지고요. 네, 여기까지. 저기 보이시는 주주부터 여기 행복한 가게까지. 여기에 지금 다 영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지금 영업하는 임차인들하고 한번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현장에서 조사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변 상황이 너무나 시끄러워 촬영을 진행할 수는 없었지만 이곳 주주패션과 타이지에는 보증금 4,500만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월차임 242만원, 그리고 행복한 가게는 보증금 4천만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월차임 231만원을 냈다는 현황조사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방문한 주주패션 임차인은 코로나 등으로 영업이 되지 않았다는 내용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기존에 받았던 월차임은 너무 비싸다고 하셨습니다. 낙찰 받는다면 월차임을 조금 조정해 줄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월차임을 조정해 준다면 재계약을 한다고 하셨고, 두 번째로 방문한 타이지엔 임차인도 코로나로 영업이 너무 힘들었고 가게 인테리어 등으로 1억 정도 들었다고 말씀하시면서 재계약을 할 것이며 역시 월차임을 조금 조정해 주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타이지엔 바로 옆 상가는 분양 사무실로 운영을 했던 걸로 추정이 되는데 현재 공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운영하는 행복한 가게 상가에서는 제가 찾아갔을 때 상당히 비협조적이었습니다. 낙찰 받으셨냐고 물어보시면서 낙찰받고 소유자가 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알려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대항력 있는 행복한 가게 상가에서는 재계약 여부 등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입찰을 하실 때 이 내용을 감안을 하셔서 입찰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